어머, 저는 실물 배우신 줄 알았습니다.
아, 네.
아니, 찬성 씨, 귀여운 이미지만 있는 게 아니셨네요.
네네. 제가 자세히 보면 잘생긴 이미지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실물이 더 잘생겼습니다. 아, 소개 좀 해주세요. 본인 소개.
아, 네. 안녕하세요. 대성하고 싶고, 그리고 오명을 벗고, 실력파로 인정받고 싶은 가수 이찬성입니다.
아, 실제로는 실력보다 다른 게 좀 인정을 받았는데 노래 자랑 좀 해주세요.
아, 그럼요.
아니, 저는 이 노래가 너무 멋지더라고요.
아, 제 노래 안아줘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어허.
이제 공정식 선생님이라고 이제 부처 같은 인생, 사랑을 작곡하신 선생님이 저한테 고맙게도 감사하게도 곡을 주셨어요.
맞아. 실력을 알고 주신 거 아니에요.
아, 감사합니다.
그쵸? 아, 네.
<laughs> 이게 좀 가사가 좀 재미있고 나 좀 사랑해줘. 좀 막내가 조금 막내 같은 동생이 누나를 좋아하는데 사랑해줘 이런 노래거든요.
찬성 씨하고 딱 어울리는 노래입니다.
찰떡 같은 노래니까 정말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예. 네.
그리고 앞으로 이찬성도 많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포털 사이트, 유튜브 차트에서 이찬성 안아줘 검색하시면 대박납니다. 노래 너무 좋아요. 깜짝 놀랄 만큼 멋진 노래니까요. 많이 사랑해주세요.